아내는 풍선을 참 좋아했어요. 풍선이 하늘 높이 날아가는 건 우리가 더 가볍게 살라는 신호일지도 모른다며. 그러니 가끔은 바람에 몸을 맡기고 그냥 둥둥 떠다녀도 괜찮다며. 아내가 풍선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우리는 항상 풍선과 함께했던 것 같아요. 데이트를 할 때도, 결혼식 때도, 아내가 큰 수술을 마쳤을 때도. 그리고 어느 날, 아내는 아내의 뜻에 따른 장례 절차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 이별 준비 노트를 보여주며 원하는 장례가 있다고 했어요. 장례 형식, 장례 기간, 수의. 자신의 마지막도 좋아하는 것들과 함께하고 싶다고 아내가 적은 대로 장례를 치루었죠. 그리고 우리의 추억이 있는 곳에 자연장지를 조성해 수목장을 했어요. 그녀는 원하는 말까지 남기고 풍선처럼 자유롭게 날아갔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꾸민 장례식장과 수목장. 그 자리엔 기억과 사랑이 남아 아내를 추억하게 합니다.